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사십이 절. 예수님을 만난 요한과 제자들. 오늘 말씀 묵상에서 제게 주신 말씀은 삼십오 절에서 사십 절 말씀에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에 계시오이니이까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내 맘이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내가 때가 열 시쯤 되었더라.
무너질 때 주님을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찾게 되었고 불안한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는 안드레라 라는 구절을 통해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제자들의 모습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마음에 수많은 기도 드리며 눈물을 흘려도 어디로 갈지를 몰라 두려운 맘에 가는 길 멈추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기독교인으로서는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말씀대로 행하지 않고 자신의 뜻대로 자신의 의지대로 판단해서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크리스천들도 있, 있는 것을 보게 될 때 그 사람들이 가진 생각들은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기에 하나님께서 주신 성경 말씀을 따르지 않고 교회를 다니고 있는 것인지에 대해 다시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요즘 주변 교회들을 보게 되면 사람들을 모으는 데에만 집중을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이 보여서 타 종교인이나 기독교인들을 바라보는 시선들이 좋지는 못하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직 내가 모자란가요? 아픔을 모르는 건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고 이 말씀을 지켜 행하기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기에 지금 현재까지 기독교가 유지해올 수 있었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정말 이런 내가 싫어서 외로운 내가 싫어서 당신 앞에 투정 부리고
제자들이 따랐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힘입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생각해보게 됩니다. 앞으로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제자들의 모습을 통해 그들이 살아왔던 삶처럼 오로지 예수님을 있는 그대로 사실 그대로 믿으며 살아가는 제가 될 수 있게 기도해주세요.
이게 나를 위한 건가요? 행복만을 줄 순 없나요?